오늘 입을 하의는 이 제품 입을 겁니다. 입고 와볼게요. 이제 상의는 머리 입을까 하다가 완전 기본 티예요. 게스. 게스 청자켓 입고 보려고 합니다. 입고 그 위에 머리를 하러 가긴 하지만 그 전에 쓸 모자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. 윗옷을 바꿔 입었어요. Adidas로 갈아입었습니다. 이따가 친구도 만나고 밤까지 있는데 편하게 입고 다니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편하게 입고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이런 느낌입니다. 가방 포인트까지. 이제 지금 일하면서 유튜브 컨텐츠 생각하고 있어요. 오늘 청자켓을 입으려고 했다가 청자켓을 딱 맞아가지고 아예 제 몸에 좀 불편하거든요. 그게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선선한 날씨면 입을 수 있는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좀 땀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편한 걸 입었습니다. 아, 오늘 올블랙이네. 청바지를 입을 걸 그랬던, 그랬던 것 같아요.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가방에 선글라스도 있어가지고 별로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와, 진짜 뜨겁네요. 그냥 잘 사는 게 더 쉽기 때문에 그냥 긴팔 입겠습니다. 좀 탄 것 같나요? 아, 그 이어폰을 좀 빼고 있어요. 요즘 영상 찍을 때 보니까 이거 이어폰이 안 좋은 건지 계속 그 연결되고 안 되고 소리 나더라고요, 전자음. 그래서 그냥 빼고 찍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다시 파마를 하는 날입니다. 뭐야, 진짜 많이 길었죠? 어우, 시원해. 지금 늦어가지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. 겁나 늦었어. 겁나는 아니고 일 분 늦었어요. 길이 너무 안 좋아. 머리는 끝났고 전이랑 훨씬 많이 바꿨어요. 예, 지금은 친구를 만나기 전에 회사를 잠시 갔다 오려고 합니다. 지금 회사에 없, 회사에 왜 아무도 없죠? 카페에 가 있으려고 합니다. 어우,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친구 만날 때 잘 시키도록 할게요. 같이 나왔습니다. 일단 저기까지.
음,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 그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. 카라멜? 카라멜인가? 뭐야, 그냥 샷 얼린 거 넣은 것 같은데 카라멜 향 나는 것 같아. 그치? 쳐보자. 제가 먹은 거는 그라니따라는 건데 밀크 크림, 우유 크림이랑 우유 에스프레소, 샤벳 이렇게 한 거라고 합니다. 그냥 슬러시 느낌이래요. 얼음 슬러시 라고 하네요. 네, 전 이걸 진짜 좋아해요. 많이 가봤는데 여기를.
안녕하세요. 민캉 많이 사랑해주세요. 카메라가 낯서네.
된장 같은 거 많이 먹어봐서. 근데 윤서 만나면서 윤서가 이런 걸 아예 못 먹어. 그래서 그 뒤로 안 먹게 돼.
먹어보자.
실례하겠습니다.
염통은 오래 익히면 질기니까 먼저 드시면 됩니다.
네.
네.
야, 주 오 일 출근이 가능해?
원래 오 일 출근해야 돼. 근데 내가 양해 구한 거야. 지금 이제 지금 유튜브나 이런 거 계속 편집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.
그 환승 전에 한번 번호 따이고, 환승하고 번호 따이고, 그 다음에 쌍문 내려서 올라가는데 번호 따이고. 야, 그날 레전드였어. 여기 맞나? 꿈인가? <laughs>
꿈꾼 거 아니야, 너?
꿈이 아니야. 근데 그 쌍문에서, 내가 쌍문동 살잖아.
어.
거기서 번호 따였을 때 그 여자가 스물여섯 살, 여덟 살이거든.
손대서 올라오는 거야?
응. 다시 올라오잖아.
음. 근데 어디야? 얼마나 가야 돼?
아니, 몇 번을 말해야 돼. 이십 분 가야 된다고. 빠르면 십오 분 안에 가.
오케이. 지금 이제 할 게 없어서
넌 할 게 없어. 우리 오늘 계획적인 제이잖아.
네, 지금 신사에서 한강 갑니다. 걸어서
반포한강.
반포 한강공원 도깨비 옛날 야시장 있던 거기 가는 겁니다.
반복개비 야시장.
네, 걸어가는 거는 좀 처음이네요. 맨날 지하철만 타고 다니다가.
얼마나 낭만 있어.
그치. 맛있네요.
짠 좀 쳐줘라.
짠.
까바이. 너가 엠비티아이가 뭐지?
아, 이엔티제이. 엔티제이, 엔티제이.
어. 맨날 이러고 놀아요.
왜? 다음에는 그 같이 저번에 이제 유튜브에 나왔던 친구도 끼도록 할게요.
저번에 누가 나왔는데?
도엽이.
도엽이 나왔어?
어, 회사 그때 미팅 끝나고, 오디션 끝나고 그 세 시, 세 시에 다시 또 미팅이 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거 기다릴 겸 도엽이랑 카페에서 막 얘기하고 그런 거 유튜브 영상 올렸는데 그 그때 거기, 거기서 그 강희가 어? 댓글 단 거 아니야.
아, 아 강희한테 개인톡 왔었거든.
뭐 뭐라고?
지금 민캉 보라고. <laughs> 어, 무슨 일인데? 아, 그냥 개웃김.
아, 그때가 그거 이거 그 머리 처음 그 내가 파마를 해보고 그 멘탈 나가가지고 나 일부러 그렇게 아.
아, 맞아, 머리 머리. 어. <laughs> 아니, 좀 웃기게 웃기게 너 편집한 게 머리 하러 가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 표정이 썩어 있어.
<laughs>
아, 방금 <laughs> 머리하고 나왔고요. 빨리 집에 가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개웃겨가지고. 음.
아 근데 그때 진짜 파마가 처음이어가지고 살면서 그러니까 이게 맞나 싶은 거야.
음.
나는 계속 생각을 하는데. 어. 네, 저희는 일단 한강 가서 쉬겠습니다. 이 친구가 담배 핀다, 담배 펴가지고.
어? 담배 안 펴는데? 지금 담배 안 피우고 있잖아. 양손 보세요. 담배 안 피우고 있죠.
<laughs> 어디 갔어?
<laughs> 이렇게 거짓말을 친다니까요.
어, 어디 갔어?
자, 이따가 뵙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컷.
저희 목적지는 어디죠?
신사.
아, 네, 꼬질꼬질해졌다. 뭐 하세요? 할 게 없네요. 할 게 없어. 신사가 술 먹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술을 안 먹어가지고 저희가 술을 이렇게 막 많이 못 먹으니까 술집 가게 되는 것도 시간 아깝고.